마루 끙끙 마루 쫑근 마루 덥석 쫑쫑쫑쫑쫑 짧은 다리 빠다닥 마루 폴짝 마루 까딱 마루 꼴깍 총총총총총 언니를 따라가요 마루 깜짝 마루 움찔 마루 머쓱.
매일 똑같은 사료, 간식, 산책길에 조금은 지겨워했을 반려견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우리 동네 반려견 순찰대부터 댕댕이 입체 케이크까지 특별함에 특별함을 더한 순간 함께 보실까요?
반려동물 천만 시대. 자, 최근에는요, 반려동물을 가족처럼 생각하는 펫팸족 시대를 넘어서 나처럼 아낀다는 펫미족 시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 펫미, 펫미, 펫미요. 자, 저도 귀여운 강아지를 키우고 있는데요. 오늘 해피를 위한 아주 스페셜한 선물을 한번 준비해볼까 하거든요. 여러분도 같이 준비하러 가보시죠. 멍멍! 오, 노란색.
설레는 마음을 갖고 달려간 곳은 바로바로 반려동물 전용 베이커리숍.
안녕하세요.
귀여운 강아지와 고양이 캐릭터가 가장 먼저 반겨주는데요. 펫 베이커리답게 여기저기 시선을 사로잡는 강아지, 고양이의 흔적들. 반려동물들을 위한 다양한 간식부터 장난감, 그리고 수제 케이크까지 한 번에 만나볼 수 있는 곳입니다.
아니, 대표님, 아니, 잠깐. 너무 귀여운 뭔가 동물 친구들이 있어요. 이 가게 어떤 가게인가요?
일단 저희는 강아지 고양이 옷이랑 장난감이랑 수제 간식도 판매를 하고 있지만 가장 유명한 거는 이제 강아지 고양이 사진을 받아서 똑같이 만들어 드리는 케이크가 가장 유명합니다.
오, 네. 음.
내가 키우는 반려동물의 특별한 날을 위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소중한 케이크를 주문하고 싶다? 그럼 딱 사진 한 장만 보내주세요. 이렇게 내 반려동물과 똑같은 모습으로 예쁜 케이크가 만들어진답니다. 때마침 강아지 케이크 주문이 들어와서 과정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맛이 너무 궁금해요.
여기서 드는 궁금증 하나, 강아지 케이크는 뭘로 만들어지는 걸까요?
아. 우리가 약간 생각하는
어, 이제 안쪽에 들어가는 시트는 뭐 우유, 달걀, 쌀가루, 당근, 브로콜리 이 정도가 들어가고요.
음.
이제 겉에 있는 크림은 락토프리 우유로 만들고 있습니다.
아.
사람이 먹는 일반적인 케이크와는 다르게 강아지들이 먹을 수 있는 재료들로만 준비해서 케이크를 만드는데요. 사장님의 한 땀 한 땀 정성스러운 손길 뒤에 완성되어가는 강아지 케이크.
말티즈, 비숑, 포메라니안 다 생김새도 다르고 귀 위치도 다르고 털의 결도 다르기 때문에 그런 차이점 같은 걸 중점적으로 생각하고 케이크 제작하고 있습니다.
음. 자, 그렇다면 선생님, 비숑은 아니지만 저희 집 강아지 말티즈 해피가 있거든요.
아,
해피가 이 케이크 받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좀 해피를 위한 케이크도 하나 부탁해도 될까요?
아, 그럼요.
아, 네.
해피의 사진을 보면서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간 사장님. 만들면서 저도 살짝씩 손을 거들어 봤는데요.
해피가 왼쪽 다리가 좀 길어가지고.
아, 그래요.
해피야 기다려. 언니가 맛난 케이크 만들어 갈게. 자, 가장 먼저 몸의 전체적인 털의 질감부터 표현하고요. 뒤이어 까만 발바닥, 까만 눈까지 힘겹게 완성했습니다.
어, 나쁘지 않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나름 봐줄만 하죠?
아, 아, 이거구나, 선생님.
그리고 해피에게 하고 싶었던 말을 직접 글로 적어보는데요. 아니 이게 은근 떨리더라니까요.
음.
네?
그렇게 한 사십 분 정도 만들었을까요? 마지막 사장님의 금손으로 해피의 눈동자까지 콕콕 찍어내니 세상에 하나뿐인 해피 케이크 완성입니다. 우리 해피랑 진짜 똑같죠?
해피 모양으로 만든 케이크. 여기 안에 얼마나 맛있는 게 많이 들어있는데. 해피 이거 봐봐. 짠. 어, 그릇을 아주 설거지하듯이.
접시에 살짝 덜어서 맛을 먼저 보여주니까요.
해피 맛있지? 언니가 이거 만들면서 먹어봤거든?
아주 그냥 접시에 코를 박고 맛나게 먹어줬습니다. 아유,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강아지의 특별한 날에 가장 많이 찾아주시고 또 사람의 특별한 날에도 요새는 많이 강아지 케이크로 주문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강아지 케이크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많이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귀여운 반려견 케이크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멍멍!
어스름한 저녁, 이곳에서 특별한 출범식이 열린다는 제보를 받고 출동했습니다. 아니, 그런데 우리 귀여운 강아지들이 모두 하나같이 노란 조끼를 입고 있는데요. 반려견 순찰대 맞죠?
주민 참여형 치안 활동으로 저희가 기획이 됐습니다. 어, 반려견 순찰대는 지금 울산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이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 지역 사례를 보면 얼마 전에 이제 인천 송도에서 어. 의식을 잃고 쓰러진 어, 사람을 반려견 순찰대가 순찰하다가 확인을 하고 어, 생명을 살린 경우가 있고요.
언제부턴가 범죄 예방과 안전을 위해 우리 동네 안전지킴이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는 반려견 순찰대.
체감 안전도라는 게 있는데요. 어, 강아지들을 데리고 우리 순찰대 복장을 입고 다니는 것만으로도 어, 우리 시민, 주민 여러분들한테 그런 어, 안정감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지역의 안전에 이바지할 울산광역시 동구 반려견 순찰대원으로
울산 동구에서도 지난 팔월 말부터 구월 초순까지 우리 동네 반려견 순찰대를 모집했는데요. 선발 대상은 산책을 주기적으로 하며 순찰대 활동에 원활하게 참여할 수 있는 동물 등록이 된 반려견을 키우는 반려인으로 총 열세 팀이 자발적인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날이 첫 출범식이었는데요. 첫 순찰을 앞둔 강아지들의 모습 너무 귀엽죠?
아, 저희 알찬이는 한 살 때 유기견으로 제가 입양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되게 순하고 해서 이제 발 큰 개다 보니까 조금 인식들이 심하게 해야 된다는 그런 그게 있으신데 엄청 알고 보면 되게 순하고 저 짖지도 않고 짖음도 없고 사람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네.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 알찬이한테.
네, 알찬 엄마랑 우리 동네 잘 지키자. <laughs>
우리 동네는 내가 지킬게. 드디어 첫 순찰에 나선 반려견 순찰대원들. 목줄은 필수, 견주가 이끄는 대로 동네 이곳저곳을 산책하며 순찰대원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함께하는 견주의 기분도 남다릅니다.
그동안 솔직히 시비가 좀 많이 붙었어요. 어. 종이라던가 성격 상관없이 입마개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음. 하고 일부러 위협적으로 다가오는 사람들도 있고.
우리 마나님이 이제 신청을 하셔서 했는데 이제 막상 하고 나니까 좀 더 이제 뭐 지적질을 안 당하겠구나.
아, <laughs> 꾸야 잘할 거죠? 꾸야 산책 잘할 거예요? 아. <laughs>
반려가구 수가 늘어나고는 있다지만 사실 아직까지도 산책할 때 강아지를 바라보는 시선이 다 좋지 않은 게 현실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편견들을 조금이라도 바꿔보고자 반려인들부터 꾸준히 노력하고 있답니다. 그러니 반려견 순찰대의 역할이 반려견 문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앞으로 동네를 걷다가 문득 우리 댕댕이 친구들 길에서 만나면 반갑게 맞아주시고요. 화이팅도 외쳐주세요.
아, 너무 신기하고 네.
네.
너무 귀여웠어요. <laughs> 훨씬 지나가면서 보는 사람들도 더 기분 좋아질 것 같고 더 뭔가 동심으로 돌아가서 안전해질 것 같은 느낌이 아, 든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우리 댕댕이들한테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댕댕이들아 화이팅!
화이팅!
한 시간 가까이 이어진 반려견 순찰대의 멋진 행보. 덕분에 어두운 골목길을 홀로 걸었을 분들도 이 순간만큼은 든든하셨겠죠?
이 반려견 순찰대 조끼를 입고 순찰을 하는 사람들을 반갑게 좀 맞이해 주시고 이웃처럼 따뜻하게 반려견한테도 이제 그런 눈빛을 보내주시면 이분들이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반려견 순찰대 우리 동구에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열심히
순찰하게! 자, 반려견 순찰대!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삶에 또 하나의 활력이 되어줄 특별한 순간들. 댕댕아, 우리 오래오래 함께하게, 그리고 사랑하게.